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이진젠시티 백십이 타입 현장에 나와 있고요. 지금 여기 현관이거든요. 현관을 일단 보시면 하얀색 타일 바닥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. 저 왼쪽으로 해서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큰 평수라고 해도 신발장은 다 평이하게 똑같이 지어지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예, 오른쪽을 보시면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있는데 현관 팬트리도 그냥 무난한 사이즈로 잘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사실 지금 제가 안에 살짝 보긴 했는데 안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현관 팬트리가 큰 평수에 비해서 좀 크다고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뭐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아니라고 보고요. 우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구조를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 이쪽에 거실이 있고 양옆으로 방이 나 있는 구조고요. 네, 그리고 이쪽 반대쪽으로 해서 방이 나 있는 모습입니다. 우선 첫 번째 방을 먼저 보시자면 첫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가 된 방의 모습이고요. 이쪽으로 해서 단지 쪽으로 바라보는 큰 창이 나 있어서 환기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유리할 것 같고, 다만 이쪽이 보시면 약간 세대 간섭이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블라인드 같은 걸 반드시 설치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붙박이장도 보시면 무난한 사이즈의 크기로 이렇게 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네, 그리고 그 이 방을 보여드리고 이 두 번째 방을 보신다면 두 번째 방은 붙박이장이 없는 이전과 동일한 view의 방으로 되어 있고 물건이 없기 때문에 아까 방보다는 조금 더 쾌적한 느낌의 방으로 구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복도 화장실을 보신다면 이렇게 욕조가 설치된 화장실의 모습이거든요. 이 돌탈로 되어 있고 전형적인 요즘 신축 아파트의 화장실 모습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이 복도 팬트리가 우선 첫 번째 복도 팬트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방 두 개를 사용하시는 분 중에 수납 공간이 좀 더 필요하시다는 분은 이 팬트리 공간을 사용하시면 되겠고, 이 팬트리 공간을 사용한다면 뭐 어렵지 않게 물건 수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 거실로 지나가기 전에 이쪽으로 보시면 이 오른쪽에도 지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큰 물건을 적재해야 된다고 하시면은 이런 거 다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걸 분리를 해서 높이가 조금 있는 물건들도 수-, 충분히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쪽도 동일하게 수납장이 총 세 칸 이렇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큰 평수다 보니까 수납 면에서 조금 많이 자유로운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. 예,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지금 남향으로 단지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햇빛이 쭉 들어오는데, 이쪽이 지금 홈플러스 공간이었는데 지금 홈플러스를 이제 공사를 하고 지하에 두고 이 위쪽으로 해서 주상복합 건물이 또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. 주상복합 건물이 올라오면은 이쪽이 조금 뭐 간섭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단지 자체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이 앞에는 개금 이진 젠시티보다 낮은 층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뭐 크기에 뭐 문제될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주방을 보시면 주방이 확실히 차별화되게 크기가 다른 걸 느끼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아일랜드 식탁이 딱 가운데 있고 그 뒤쪽으로 해서 어, 싱크대나 이제 요리할 수 있는 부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냉장고 두 개를 어, 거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공간이 분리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, 싱크 공간도 충분하게 나 있는 모습이고, 상부장도 원목 느낌으로 해서 자연스럽고 고급스럽게 어, 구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. 네, 그리고 이 오른쪽에는 이렇게 후드가 설치되어 있어서 요리하더라도 뭐 냄새 환기나 어, 냄새 빨아들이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대부분 다 가스 쿡탑 어, 옵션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하이라이트 두 개랑 가스 이렇게 하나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이 오른쪽을 보시면, 네, 오른쪽에는 이렇게 주방 팬트리도 이렇게 나 있거든요. 아니, 큰 평수의 장점이 여기서 나오지 않나 싶은데, 이 곳곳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게 나 있어서 아무래도 큰 평수에 산다는 것 자체가 이 대가족이 살 가능성이 많은데, 이런 대가족 여러 명이 살아도 물건을 곳곳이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서 이 물건 수납에 대한 두려움은 하나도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그리고 다용도실도 보시면 전체적으로 개금이진 젠시티의 다용도실이 크게 빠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세탁기나 건조기 놓고 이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추가적으로 김치냉장고를 또 다용도실에 놓는, 놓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던데, 충분히 그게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방으로 보신다면 큰 평수답게 세 번째 방도 큰 모습이거든요. 웬만한 다른 아파트의 서른 평의 메인 안방 크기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방이 발코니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, 지금 발코니가 투명하고 창, 창이 크게 나 있다 보니까 개방감이 이전 다른 곳보다는 확실히 더 있는 모습입니다. 아무래도 이렇게 단순 유리가 아니라 뭐 불투명 유리나 좀 막혀 있었다면 개방감이 좀 덜하고 햇빛 들어오는 것도 좀 제약이 많았을 텐데, 지금 여기는 그런 거 없이 통으로 창이 나 있어서 어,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좋다고 느껴지네요.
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, 메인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 메인 안방으로 보시면 크기도 역시 큰 평수답게 규모가 어마어마한 크기의 사이즈로 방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이 방 역시 창이 통으로 크게 나 있다 보니까 어디 해안가 카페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지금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단지 앞쪽으로 해서는 지금 이 비알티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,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다른 데 같은 경우에 차선이 적고 가운데 비알티가 있다 보니까 자차를 운영하시는 분이 좀 고통을 많이 겪으시는데, 여기는 차선 자체가 넓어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안방과 이어지는 이렇게 화장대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, 위쪽에서 조명이 뚝 떨어지다 보니까 뭐 화장할 때도 조명 잘 받으면서 화장하실 수 있을 거고, 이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게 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<laughs> 아니 안방 드레스룸 크기인데, 아, 드레스룸 크기가 진짜 요즘 지어지는 신축 원룸 크기 정도 되거든요. 그만큼 공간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, 있어서 여기서 잠을 자도 될 정도로 방이 크게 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고.